흔한 사고는 교통사고겠죠. 저희가 안전벨트만 하면 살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는 건 안전벨트를 하고 계시면 힘의 방향이 이 라인을 따라서 받게 됩니다. 따라서 머리 쪽과 골반 쪽이 보호되실 수 있습니다. 우리가 중증외상이 생겨도 뇌 쪽과 골반 쪽이 아니면 거의 다 살릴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거든요. 결국에는 살릴 수 있는 중증외상은 외과가 제일 많은 것 같습니다. 안타깝게도. 뇌 쪽에서 출혈이 되시는 분들이나 골반 쪽에서 출혈이 되시는 분들, 우선은 뇌 쪽에서 출혈이 되면 헬기를 타고 이송하더라도 살릴 수 있는 골든타임을 넘는 경우가 많고요. 골반 쪽으로 수상이 일어나면 출혈량이 너무 많기 때문에 수혈로 못 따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. 물론 골반 쪽이 동반된 교통사고나 falling down injury가 있더라도 저희가 살리는 경우도 꽤 많지만 그래도 이 양쪽 끝이 다치시는 것은 정말 위험한 게 맞습니다. 뭐 팔다리나 뭐 이런 데는 부러져도 정말 상관이 없거든요. 근데 이제 골반뼈에서는 출혈량이 워낙 많기 때문에 수혈을 해도 못 따라하는 경우가 있고, 머리 쪽에서 출혈이 되면 의식저하가 동반되기 때문에 골든타임 안에 병원에 도착하기 힘듭니다. 그래서 교통사고 나실 때 꼭 안전벨트를 하시기를 권고드리는데, 안전벨트를 하시면 힘의 공간이 복부 쪽으로 치우쳐 되기 때문에 저희 외과에서 살릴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외과라서 살리는 게 아니라 복부 쪽의 수상이 가장 3시간 이상 끌어줄 수 있기 때문에 환자가 도착할 시간까지 우선 그 생명을 유지할 수 있고 수술로 치료를 할 수 있는 가장 유리한 공간이 복부이기 때문입니다.